찬송가 이십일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이십일 장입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 혼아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팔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팔 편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오늘은 인간 창조에 나타난 창조주의 위대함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시인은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또 구 절에서도 마지막에서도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오늘 시인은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아름다운지 말로 표현할 수 없다고 말하면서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왜 아름답다고 여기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다, 땅을 덮었다, 온 세상에 가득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땅이, 이 하늘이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믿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만드셨다면 분명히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그 영광이 하늘에 있고 땅에 있고 바다에 있고 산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산과 바다와 하늘과 땅을 볼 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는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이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그들은 혼자 살 수 없습니다. 엄마가 있고 아빠가 있기 때문에 살아가는 존재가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입니다. 먹여주고 재워주고 입혀주고 보호해주고 안아주기 때문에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어린애들입니다. 그런데 아, 그들을 권능으로 세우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보호심 속에 살아가는 우리 신자들을 세워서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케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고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아무리 원수들이 크다 할지라도 그들이 잠잠할 수밖에 없는, 그들이 꼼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은혜를 하나님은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주께서 베풀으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예, 하나님은 손가락, 작은 힘이죠. 작은 것으로서 온 세상을 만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온 세상을 작은 힘으로 만드신 하나님께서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런 하나님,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하나님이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으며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화와 존귀는 누구에게 있는 것입니까? 왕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왕같이 만들어 주셔서 어떻게 하셨나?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왕같이 만들어서 주께서 손으로 만드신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그의 발 아래 두셔서 곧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모든 것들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바라볼 때 시인은 여호와 우리 주여 온 땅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은 곳이 없는 온 세상을 바라볼 때 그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행하심을 세상에서 보고 또 여러분의 삶에서 보고 깨달으심으로 늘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감사를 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만드셔서 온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셨고, 연약한 우리들이지만 대적 앞에 힘을 쓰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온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볼 수 있는 밝은 눈을 가지게 하시옵시며 감사하고 찬양하는 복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목사님, 말씀 목사님입니다. 시편 기자는 우주를 우주와 비교할 때 인간이 어떠하다고 느끼나요? 연약한 인간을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시편 기자는 인간의 창조의 위대함을 어떻게 묘사하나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라는 사실이 내게 어떤 자긍심을 주나요? 물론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복된 하루로, 기뻐하고 감사한 하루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